난로를 아침 아까 나 올 때부터 켜긴 했는데
중간에 위에서 히터바람 나오긴 했어.
중간에 이게 근데 최선이야. 그래서 보러 올 거면 뜨뜻하게 하고 와야 돼.
무대 위는 안 추워요?
무대 위, 네, 이게 움직이니까 괜찮은데 근데 아침에 여기 오면 진짜 냉골이야, 냉골. 너무 추워.
목이 확실히 3시 공연에 완전 풀렸다.
아, 근데 뒤로 갈수록 달려가지고.
처음에 완전
재밌어요 공연 이거?
네.
괜찮아요?
네.
슬펐어요.
어? 슬펐어요? 아, 그런 부분들이 있어?
매번 울었어.
응?
매번 울었어.
이거 보고?
네.
아, 진짜? 어느 장면이에요?
가족적인 장면이랑 그 이제 철거 그거 하지 말아달라고 할 때 순정남 모먼트랑 본인이요, 네.
누가? 아, 저? 제가?
오빠가 못 울잖아요.
제가 하는 신이. 아.
그러니까 확실한 건 20년 전에도 너드미는 먹히지 않아.
너드가 뭐야?
약간 띠라고.
아, 살짝 좀 띠라네.
약간 좀 챙겨줘야 될 것 같아. 뭔가 좀 그런 느낌이.
맞아. 내가 좀 더 그렇게 연기를 하고 있긴 해.
이렇게 하고 있으면 목에 다 먹을 것 같은데? 뭔가.
아니야. 근데 내가 몇 번 하다 보면서 넘어지는 법을 터득했어.
너무 너무.
소리만 큰 거야? 무릎 꿇고 있는 거.
몰라. 그냥 팍 소리가 났는데 오늘 별로 안 아팠어.
아, 그래? 깜짝 놀랐어. 너무
앞에서 깜짝 놀란 거 같아. 근데 전혀.
무릎 꿇고 있는 건 안 아파.
무릎? 어.
무릎 꿇고 있으면 아프지.
아니야, 괜찮아.
뭘 대는 건 아니죠?
전혀. 근데 이게 무대 위에서는 아픈 걸 잘 몰라. 하고 이제 집 가면 맨날 멍들어 있거든? 근데 그렇게 아프진 않아. 그냥 하는 거지.
저번 주에 못 봐가지고 오늘 처음 봤는데.
볼만해?
소리 질렀어.
괜찮아?
놀라가지고 소리 질렀어요, 마지막에.
하지 마라.
깜짝 놀래.
다들 이제 어디 가요?
밥 먹어요.
집에? 집에 가고 항상 하실 건 가고.
어제 찰리님 집에서 잤어요?
네. 아니, 집 가서 잘 걸 그랬어. 형네 집 가서 자니까 더 늦게 자요.
게임하느라?
같이 롤체를 2시간 했다. 근데 제가 어제 워낙 늦게 끝나서 한 12시에 가서 3시 넘어서 잔 거야.
12시에 갔는데 2시간을 게임을 했어?
2시간을 그지.
게임하는데 2시간은 별거 아니야.
아, 또 씻고 하니까 게임 3판밖에 못했어.
아, 근데 기니까.
재밌지.
몇 등까지 갔어요?
어제는 그냥 꼴등이었어.
빨리 끄고 잤어요, 저거.
또 같이 하니까 재밌더라. 또 게임은 같이 하는 맛이지.
꽃수는
아, 꾸준히는 또 뭐야 봐줄 수 있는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그러니까 이렇게 바쁜 날에는 다 팬들은
꾸준히 산책은 잘 해요.
아, 요즘은 추워서 못하고 이제 안 추운 날은 하긴 하는데 제가 사실 좀 힘들어서 그냥 밖에 공기만 하고.
음.
아, 연습 가기 싫다.
파이팅!
미안해요. 콘서트 못 가요.
괜찮아.
일을 못 뺐어.
아니, 뭐 영상으로 이제 팬들이 찍어서 올려주면 보러 와.
라이브는 볼 거예요.
아, 라이브를 해?
헬로 라이브에서.
아, 그래?
헬로라이브에서.
응.
오빠 영통이랑 같이 해서 웃긴 거 있잖아.
모르세요? 영통 있잖아.
저번에 그랬던 거.
아, 영통 맞아.
응, 그거.
1월 5일인가?
응. 응?
1월 5일 맞아.
맞아, 맞아.
그날 그 전에 또 딴 거 스케줄이 있어서 정확하게. 아, 밥 뭐 먹을까?
제육,
홍콩발전.
어?
제육.
예?
요즘 많이 피곤해요?
아니?
눈이 완전 풀렸는데, 오빠?
눈에 피로가 흔들리는데?
아니, 여러분들 보니까 좀 살아났어.
거짓말. 거짓말. 거짓말.
진짜 진짜 살아났어.
거짓말. 귀 빨개지고 있는데 거짓말인데.
진짜 공연 전에 들어갈 때 아, 이거 어떻게 하지? 하다가 첫 곡 부르고 들어오잖아. 다 깨있어. 참 이게 무대의 맛이야. 다 잊어버려. 이러고 모든 스케줄 다 끝나면 그냥 죽어버려. 진짜 기절. 요즘은 기절만 하는 것 같아.
얼굴 빨간데?
늙어가지고.
방 그거잖아. 따뜻하고 든든한 거 드세요.
고마워, 오늘 와줘서. 어?
따뜻하고 든든한. 오빠?
그러니까.
국물 같은.
아니, 여기 고기만 빠르게 먹고 갈까 해서 지금 몇 시에?
거의 여기.
6시 반 공연, 아, 연습인데? 살짝 늦어도 되겠지?
국밥 하나 먹고 가.
에이, 괜찮아, 괜찮아.
어?
국밥 하나 먹고 가.
국밥 하나 때리나?
응, 좋아, 좋아.
근데 기가 막힌 거 먹고 싶은데.
기가 막힌 거?
아, 요즘 진짜 밥 먹을 시간이 없어서 이 같이 먹을 사람이 그래도 오늘 뭐야 배우 중에 있다 해서 그럴 때라도 먹어야 돼.
어.
제일 뭔가 든든한 거.
어떤 분이랑 먹어요?
여기 그 오늘 수혜 역할의 설아라고 저랑 동갑이에요.
아, 아.
어, 진짜요?
설아 친구 다른 작품에서도 또 만나가지고 많이 친해졌어. 아무튼 오늘 와줘서 고마워. 공연은 나쁘지 않아?
재밌어요.
재밌어요.
괜찮아?
완전.
그래?
너무 귀여워.
아, 그래? 네.
몇 개월이에요?
호준이 아직 5개월도 안 됐어.
잘 알아봐요.
이빨이 자고 일어나면 하나씩 맨날 빠져 있어. 근데 나 그런 거 좀 되게 무섭거든.
아, 그래?
어? 아, 좀 징그러.
요만한데?
근데 그래서 더 무서워.
아.
내 거였으면 괜찮은데 내 거는 난 다 괜찮은데 남의 거는 좀 뭔가 무서워.
가족이 강아지인데.
가족? 미안, 나 거기까지 안 들어. 생일 축하해요. 갈게요. 어? 아, 나 손이 내가 너무 뜨거워서. 친구야, 생일 축하해. 여기 같이 생일해. 어. 아니다. 제일 따뜻해 지금. 열심히.
꼭꼭 씹어 드세요.
어?
꼭꼭 씹어 드세요. 이 안 빠지게.
나는 그 멤버들한테 바로 출발했다고 말해.
네.